샬롬. 네, 좋은 아침입니다. 4월 7일 월요일 사순절 다섯째 주간 시작되고 있습니다. 좀 더 주님의 십자가에 가까이 나아가는 여러분 될 수 있길 원합니다. 네, 어떻습니까? 어제 우리 주일을 보내면서 그 십자가를 우리가 바라보자. 또 그 십자가에 담겨있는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 그 깊은 비밀과 은혜, 신비의 은혜들이 있습니다. 교리적으로만 생각하지 말고요. 십자가에 얼마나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는지, 하나님의 사랑. 그 십자가를 보면은요, 그 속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위하여 그 구약 성경에 예언된 그 기록들, 계획들 무진장합니다. 그 십자가에 주님이 우리를 향한 사랑을 우리가 지식을 넘어서 영적으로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이렇게 깨닫는다면은요, 세상 두려울 게 없습니다. 아, 하나님의 사랑이 이렇게나 큰데. 근데 이게 지적으로만 알아서 되는 부분이 아니에요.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묵상하면서 맛봐야 합니다. 그 사랑을 맛보면은요, 내가 사랑을 받았는데 먼저 기쁘겠죠. 그리고 그 사랑으로 우리가 충만하여서 이제는 사랑의 사람이 되는 거죠. 내 자아를 내려놓고 내 욕심, 욕망들을 다 내려놓고 그 사랑으로 우리가 다시 섬기는 겁니다. 더욱 사랑하는 겁니다. 어떠한 고난과 어려움이 있더라도 그렇죠, 감당해내는 것입니다. 왜요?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하기 때문에. 여기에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있는 겁니다. 여기에 하나님을 만나는 겁니다. 여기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십자가의 그 길을 걸어갈 때에 그곳에는 하나님이 계세요. 그래서 우리가 십자가를 묵상하고 십자가의 그 길을 가야 되는 것입니다. 네, 누가복음 20장입니다. 1절, 누가복음 20장 1절. 하루는 예수께서 성전에서 백성을 가르치시며 복음을 전하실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장로들과 함께 가까이 와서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 권위를 준 이가 누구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따지듯 묻고 있습니다. 지금 성전에서 예수님께서 가르치고 있는데요. 지금 예수님께서는 어제 성전을 청소하셨어요. 지금 예수님 예루살렘에 와 있습니다. 앞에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은요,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고 호산나 호산나 그 외침을 받으면서 예루살렘에 입성했습니다. 그리고는 예루살렘 성전에 가서 그 물건을 팔고 짐승을 팔고, 그 파는 거는 뭐 문제 삼지 않아요. 근데 그 뒷거래를 문제 삼아서 아버지 집을 더럽힌다고, 기도하는 집을 장사 소굴로 만든다고 뒤엎어버리죠. 그리고 나서 이제 예루살렘을 바라보면서 웁니다. 앞으로 당할 일들, 예루살렘에 임할 심판들 생각하니 너무 가슴 아프고 우는 거죠. 그리고는 이제 예루살렘 성전에서 가르치는데요. 이 가르치고 있을 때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 그들이 종교 지도자들이 와서 예수님께 묻는 겁니다. 당신은 무슨 권위로 이렇게 성전을 뒤엎고 하느냐? 그 권위가 어디서 나왔느냐? 묻는 거예요. 이제 여기서 이제 예수님을 가만히 안 두려고 하는 거죠. 그 권위, 네 마음대로 하는 거냐? 하나님으로부터 온 거냐? 묻는 거예요. 자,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도 한 말은 너에게 물으니 내게 말하라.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 사람으로부터냐? 그들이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 그를 믿지 아니하였나 할 것이요, 만일 사람으로부터라면 하면 백성이 요한을 선지자로 인정하니 그들이 다 우리를 돌로 칠 것이라 하고 대답하되 어디로부터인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들은요, 지금 예수에게 그 권위, 성전을 그 청소한 뒤엎은 그 권위가 어디에서 왔느냐 물으면서 예수님을 올무에 빠뜨리려고 하는 거죠. 뭐 여기서 내 마음대로 했다 그러면 예수님은요, 큰 화를 당합니다. 또 하나님으로부터라 그러면은요, 하나님이 언제 그런 권위를 줬느냐 하면서 또 화를 당하는 거죠. 이때 예수님은 되묻습니다. 그러면 세례 요한의 권위가 어디로부터 왔느냐? 하늘로부터냐? 아니면 자기로부터냐? 묻는 거죠.
이제 도리어 묻는 겁니다. 세례 요한의 권위, 세례 요한의 권위가 하늘로부터 왔다라고 말하는 순간, 그럼 너희들은 왜 세례 요한에게 가서 세례를 받지 않느냐? 왜 그 권위를 인정하지 않느냐? 라고 그들이 도리어 곤란에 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으로부터 왔다라고 했을 경우 백성들이 가만히 안 있죠. 왜냐하면요, 백성들은 세례 요한을 다 선지자로 인정하거든요. 세례를 받았거든요. 세례 요한을 존경하거든요. 그런데 온 백성들은 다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라고 인정하는데 이들이 그걸 부정하는 순간 백성들에게 돌로 맞을까 해서 이것도 저것도 어떻게 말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침묵 모드, 어디로부터 왔는지 우리가 알 수 없다 라고 침묵 모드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요, 그래? 나도 내 권위가 어디로부터 왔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너희들도 뭐 침묵하니까 나도 너희들에게 말할 이유가 없지 않느냐. 침묵하는 것입니다. 말 안 해주는 것이죠. 참 여기서 뭔고 하니요, 이들이 지금 이 권위 이 부분, 자기네들이 지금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를 모르는 것입니다. 자기에게 신적 권위가 있다라고 착각하는 거예요. 자꾸 이들은요, 이 하나님 말씀을 들으려고 하지 않아요. 자꾸 자기네들이 먼저 판단하려고 하는 거죠. 예수님에게도 예수님께서 행하신 그 많은 기적들, 말씀들, 행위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그 하나님의 권위 눈으로 보이거든요. 그게 어찌 사람이 할 수 있는 거예요? 사람이 할 수 없는 걸 하고 있거든요. 말씀으로 또 명확하게 해 주시거든요. 그거 받아야지요. 그런데 자기 어떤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하여 그들은요, 하나님 말씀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자기 기득권이 중요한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하면요, 받아들였어야지요. 회개했어야지요. 예수님께 순복했어야지요. 근데 그들은 말씀이 중요하지 않아요. 그네들은 기득권이 중요했고요. 자기네들의 어떤 권위, 종교적 권위, 이걸 가지고 자기들이 이제는 모든 것을 갖다가 말씀 위에서 있는 거예요. 자기네들이 판단하겠다는 거죠. 예수님 위에서, 하나님 아들 위에서, 말씀 위에서 지금 판단하면서 네 권위가 어디서 왔어? 네가 뭔데 지금 이렇게 성전을 둘러 엎고 해? 네 권위가 어디서 왔는지 말해. 안 하면은 가만히 두지 않겠다 라는 거예요. 지금 뭐예요? 지금 자기네들이요, 그 권위자가 돼 있는 거예요. 신적 권위자가 돼 있는 거예요. 자기가 판단하는 거예요.
가만 보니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자기 기득권 때문에 말씀과 어떤 기득권, 말씀 중요시 않아요. 기득권이 중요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말씀을 경시하고 소홀히하고 말씀 위에 군림하다 보니까 이제는요, 자기가 신이 된 거예요. 자기가 하나님이 된 거예요. 정죄하고 판단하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예수님을 거절하는 거죠. 이제 뒷부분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겁니다. 오늘날 우리들에게도요, 조심해야 될 부분이 이겁니다. 자꾸 남을 판단하고 정죄하려고 해요. 내가 말씀 위에 있는 거예요. 우리는 말씀이 나를 신문하도록, 말씀이 나를 비추도록, 말씀이 나를 정죄하도록, 말씀이 나를 내게 말씀하도록 우리가 겸손해지고 허용해야 돼요. 근데 우리는 말씀을 이용해가지고 다른 사람 치고 정죄하는 것이 빨라요. 요즘 얼마나 교회 안에서 지금 문제가 이거예요. 지금 우리 교회 안에 많은 분쟁이 뭔고 하니요, 말씀을 이용해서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려고 하고요. 말씀을 이용해서 내 부를, 나의 어떤 잘못들을 그 말씀으로 자꾸 이용해서 합리화시키고요. 그리고 나를 옹호하려고 하고요. 다른 사람들은 그 말씀으로 정죄하고 그 말씀으로 무너뜨리려고 하는 거죠. 늘 목사와 어떤 성도들 사이 안에 싸움과 어떤 분란과 분쟁, 교회 안에서 일어나는 이런 부분들이요, 말씀 위에 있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말씀 위에 있는 거예요. 말씀은 나를 비춰보지 않아요. 그래서 이게 문제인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이 사순절을 보내면서요, 회개해야 될 부분이 제일 기본이 이겁니다. 제일 기본. 늘 우리는요, 겸손히 말씀 앞에서요, 말씀으로 나를 비춰봐야 돼요. 자꾸 우리는요, 이렇게 좀 조용한 시간을 가지고 이 말씀을 보면서 내게 비추어 보면서 날마다 회개하면서요, 내가 지금 바로 살아가고 있는지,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게 거룩하게 말씀을 따라 살아가고 있는지 늘 날 봐야 돼요. 말씀에 비추어서. 그때 내가요, 변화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능력이 우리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은혜가 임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그러지 않아요.
말씀 위에 내가 있어요. 내가. 말씀보다는요, 뭘 더 중요시합니까? 중요시합니까? 축복. 그리고 또한 어떤 교회에서 어떤 권위, 기도권 이런 것들을 중요시합니다. 그래서 문제인 거죠. 결국 이 종교 지도자들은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예 심판자가 되어버렸어요. 하나님 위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어요. 자, 그들이 행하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예수님은 신랄하게 지금 비유로 비판하는데요. 볼까요? 그가 또 이 비유로 백성에게 말씀하시기 시작하시니라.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가서 오래 있다가 때가 이르매 포도원 소출 얼마를 바치게 하려고 한 종을 농부들에게 보내니 농부들이 종을 몹시 때리고 그저 보내었거늘 다시 다른 종을 보내니 그도 몹시 때리고 능욕하고 그저 보내었거늘 다시 세 번째 종을 보내니 이 종도 상하게 하고 내쫓은지라. 포도원 주인이 이르되 어찌할까? 내 사랑하는 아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혹 그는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농부들이 그를 보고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이는 상속자니 죽이고 그 유산을 우리의 것으로 만들자 하고 포도원 밖에 내쫓아 죽였느니라. 그런즉 포도원의 주인이 이 사람을 어떻게 하겠느냐? 지금 이거예요. 이 비유로 이 농부들에게, 그렇죠, 이 포도원을 새로 준 거죠. 그리고 주인은 타국에 갔는데 종들을 보내어서 그 세를 달라라고 했는데 이 종을 보내는 첫째 종도, 둘째 종도, 셋째 종도 다 그 말을 듣지 않고 때려서, 그렇죠, 보냈습니다. 때려서 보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 종들은 그랬다 손 치더라도 내 아들 보내면 내 아들은 존중하리라 하고 보냈더니 뭐라 그러죠? 주인의 아들, 그를 죽이면은 이 포도원은 우리의 것이 될 것이다 라고 하면서 더 끔찍한, 때리는 게 아니라 이제 아예 죽입니다. 죽이고는 아예 포도원을 이제 내 것으로, 내가 주인이 되고요, 내가 심판자가 되고요, 내가 모든 것을 다스리는 자가 주인이 되겠다라고 지금 이 농부들이 악을 행하는 것입니다. 살인을 저지르며 자기들이 주권자, 심판자 위에 서버리는 것입니다. 지금 이 짓을 누가 하고 있다고요? 이 종교인들, 유대인들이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선지자들을 그렇게는 하나님이 보냈어요. 근데 선지자들이 말을 들었어요? 안 들었어요.
하도 듣지 않자 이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었는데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지 않아요. 이제는 도리어 더 간이 커져서요, 교만해져서요, 악해져서요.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을 죽여서 이제는 우리가 주인 되어서 우리 마음대로 이걸 우리 것으로 해서 살겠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이겁니다. 말씀 위에 군림하기 시작하자 결국에는요, 그들은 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까지 죽여버렸습니다. 그리고 자기네들이 심판자가 된 거죠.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이 참 답답한 거죠. 그들에게 특권을 줬지만은요, 그들은 교만하여서 결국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지 못하는 거죠. 보십시오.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에게 주리라 하시니 사람들이 듣고 이르되 그렇게 되지 말지어다 하거늘. 그래서 어쩔 수 없죠. 농부들을 진멸해야죠. 그리고 포도원을 진멸하고 그 포도원을 다른 사람에게, 이방인들에게 줘야 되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는데, 죽이고 거부하는데 어떻게 해야 돼요? 심판해야 되죠. 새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에서 그들은 들어갈 수가 없는 겁니다. 그들은 그 하나님의 나라를 거절했습니다. 하나님 아들을 죽였기 때문에 거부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 지금 도래하고 있는데, 그런데 그들은 들어갈 수가 없고 그 하나님 나라는 이제 이방인들에게 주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그러면 기록된 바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함이 어찌미냐. 그 말씀이 예언되도록 건축자의 버린 돌이 모퉁이 돌, 머릿돌이 되었다. 이 성전의, 새 성전의 머릿돌, 기초가 된 거죠. 그렇죠? 성전의 기초, 중심이 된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새 성전, 하나님의 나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새 성전, 이걸 완성하게 되는데 그 새 성전과 하나님 나라에 그들은 배제되는 것입니다. 들어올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무릇 이 돌 위에 떨어지면 깨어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를 만들어 흩으리라. 이 돌이 그들 머리 위에 떨어져서 그들을 흩으리라. 가루가 되어서. 결국 그들은요, 거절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죽였기 때문에 참 교만한 그들, 하나님 위에 군림하려고 하고 말씀 위에 군림하려고 하는 그 패역한 그들, 그들은 버림당하는 것입니다.
새 성전에 하나님 나라에 적합하지 않은 것입니다. 축복이 이방인들에게도 흘러간 거죠. 옮겨진 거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 하나님의 나라 주님과 함께 누려야 하는데요. 우리도 또한 교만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이 십자가 앞에서 오늘날 한국교회 우리들의 모습을 보십시오. 우리들의 모습을 보십시오. 내가 진짜 똑똑하다 생각하고요. 내 생각이 다 하다라고 생각해요. 왜 그리 잘났는지 몰라요. 왜 그리 잘났는지 몰라요. 하나님 말씀 앞에 나를 비춰보지를 않아요. 그저 세상에 좋아 보이는 것들만 막 쫓아다니고요. 머릿속에 그것만 가득한 겁니다. 하나님에 대한 진리에 대한 사랑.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사랑합니까? 내가 진짜 성경 말씀대로, 이 말씀대로 사랑하고 살아가고 거룩하게 살아가고 이 하나님 말씀에 날 비춰보면서 막 가슴을 치며 합니까? 저도 잘 못해요. 우리 이걸 지금 가슴을 치며 통곡해야 됩니다. 통곡해야 됩니다. 우리 오늘 하루 말씀에 비추어서요, 우리 말씀 앞에 회개할 수 있길 원합니다. 말씀 위에 서지 마세요. 말씀으로 제발 다른 사람 정죄하지 마세요. 내 고집 가지고요. 이래 보면요, 나는 몰라도요, 다른 사람이, 내가 다른 사람 보십시오. 얼마나 답답해요. 편협하잖아요. 여러분들이 날 봐도 그럴 거예요. 편협한 부분들이 있어요. 우리는 그래서 겸손해야 돼요. 참 편협해가지고 자기 생각에 그 안에 갇혀가지고 자, 이게 다이냐 고집 부리면서 다른 사람 막 뭐라 그러고 하면 답답해요. 근데 말을 하면 또 말 들어먹으면 참 좋은데 듣지도 않아요. 그런 말 한다고 삐집니다. 화냅니다. 말을 하고 싶어도 말도 못해요. 이거 아십니까? 우리 오늘 이 말씀 앞에서 우리가 말씀 앞에 무릎 꿇고 겸손히 나를 비춰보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말씀 앞에 회개합시다. 그렇지 않으면요, 말씀으로 다른 사람 정죄하다 보면 우리가 도리어 쫓겨나게 됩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심판할 것입니다. 그 돌이 가루로 만들어지시요, 머리 위에 떨어져서 가루가 되듯이 우리가 심판당해서 우리가 가루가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자꾸 이론적으로 머리로 좀 알고 있다고 자꾸 나를 갖다가 막 합리화시키지 마세요.
마음으로 진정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말씀 앞에 오늘 겸손하고 그 말씀 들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